요즘 노트북 시장이 정말 뜨겁습니다. 그 중에서도 현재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레노버 2024 요가 슬림 세븐 아이 노트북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레노버 노트북이 할인해봤자 얼마나 하겠어 라고 그냥 넘기신다면 여러분은 역대급 할인 찬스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18%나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레노버 요가 슬림 세븐 아이는 최고의 휴대성과 강력한 성능을 갖춘 제품으로 유명한데요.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가격은 299,000원입니다 여기서 쿠폰 할인을 12만원 받을 수 있고 추가로 와우웨어 할인을 16만원에 게다가 카드 할인 10만원까지 더해져 무려 171만 9천원에 구매 가능하십니다 299,000원짜리 프리미엄 노트북 레노버 요가 슬림 세븐아이를 171만 9천원에 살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 정보 아닙니까? 무려 38만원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 폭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구매 결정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매 버튼을 누르셔서 가장 빠른 할인 정보도 얻어가세요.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CPU입니다. CPU는 컴퓨터의 중앙에서 모든 데이터를 처리하는 중앙처리 장치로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가장 중요한 부품입니다. 문서 편집 및 인강용, 간단한 사무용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i3나 i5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고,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 영상 편집 등 고사양이 필요하신 분들은 i7이나 i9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램입니다. 램은 노트북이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 양과 처리 속도를 결정하는 요소로서 쉽게 말해 멀티태스킹 능력입니다. 4GB는 문서 편집, 동영상 시청 등 간단한 작업에 적합하고 8GB는 대부분 노트북의 기본값으로서 간단한 사진 및 동영상 편집이 가능합니다. 16GB는 동영상 편집 및 게임 등 웬만한 작업이 전부 수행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노트북의 무게입니다. 노트북의 무게는 화면 크기와 외장 그래픽 유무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지만 1.5km 미만은 되어야 가볍다고 느끼실 겁니다. 아무래도 휴대용이기 때문에 노트북의 무게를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레노버 요가 슬림 7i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레노버 요가 슬림 7i의 성능은 어떨까요? 인텔코어 i7 세서를 탑재한 고성능 노트북이라서 게이밍 데스크탑 못지않은 뛰어난 성능을 보여줍니다. 화면 주사율은 144Hz로 부드러운 영상을 표현해주기 때문에 장시간 사용해도 눈의 피로도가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또한 15.3인치 모니터 사이즈는 휴대용으로서는 거의 최대 크기라서 게임이나 다양한 작업을 하실 때 쾌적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15.3인치 파워하우스는 마치 13.9mm의 1.46kg인 14인치 노트북처럼 느껴지며 어떤 장소에서든 돋보이는 존재감을 나타낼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최신 인텔. 델코어 i7 프로세서를 탑재했기 때문에 그래픽 작업부터 영상 편집 실감나는 게임까지 가능한 강력한 성능을 제공해줍니다. 편의 기능으로는 슬림한 바디이지만 부족함 없는 다양한 포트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노트북 레노버 요가 슬림7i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18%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 양한 상품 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 을듣 고, 싶 으시 다면 구독 버튼 을 통해 남들 보다 스마트 한 쇼핑 하시 길 바랍니다. 감사 합니다.